안녕하세요 여러분, 민델리입니다. 안녕! 오늘은 오랜만에 get ready를 가지고 왔는데 우선 기초부터 빠르게 시작해보도록 할게요. 아임프롬 비트 리프레시 패드. 머리를 감고 와가지고 이렇게 팩으로 붙여놓고 있었거든요. 그럼 이제 떼줄게요. 이거는 진짜 촉촉해가지고 제가 머리를 말리고 왔잖아요. 근데도 이렇게 촉촉하게 남아있어요. 저 너무 좋아. 제가 아임프롬 거 작년에 나온 거 페어 스틱 패드를 되게 잘 썼잖아요. 근데 페어 패드보다 저는 이게 훨씬 좋은 것 같아요. 페어 패드는 진짜 가벼운 그냥 완전 수분만 있는 느낌인데 얘도 수분만 있는 느낌이긴 한데 좀 더 점성 있는 수분 느낌? 아노아 어성초 팔십 수분 진정 앰플. 지금 get ready를 진짜 오랜만에 찍는 거라서 아 오늘 진짜 무슨 얘기하면서 찍지라고 고민을 되게 많이 했었거든요. 근데 또 근황을 얘기하자니 브이로그에서 많이 담으니까 재미가 없나 싶기도 하고 근데 할 얘기는 진짜 많아요. 왠지 모르겠어. <laughs> 진짜 저 말 많아 인간이라 가지고 할 말은 진짜 많은데 지금 뭐부터 해야 될지 지금 머릿속에서 정리 중이거든요. 듀이트리 에이씨 컨트롤 딥그린 카밍 크림. 원래 오늘 크림 허스텔러 크림 쓸까 하다가 이건 제가 영상에서 진짜 많이 보여드렸잖아요. 그리고 이거 어제보다 테스트를 해보고 있거든요. 근데 어제 써봤는데 꽤나 마음에 들어가지고 오늘도 가지고 왔어요. 진정 크림은 되게 크림마다 차이가 되게 확연히 다르거든요. 근데 대부분이 진짜 가볍기만 한 그런 제품이 많아서 저 같은 건성분들은 아마 진짜 공감을 하실 거예요. 바르고 한두 시간 뒤에 좀 되게 건조해지는 느낌? 이게 여름철이라도 건조해지는 느낌이 엄청 가벼운 크림을 바르면 있긴 하거든요. 그래서 좀 그런 크림들은 저는 안 써요. 한 번 딱 쓰고 아 이건 좀 가볍다 하고 절대 안 쓰는데 이거는 딱 제가 좋아하는 뭔가 가벼운 마무리인데 수분감을 확실하게 딱 채워주거든요. 그래가지고 너무 좋아. 제가 이거 패드를 되게 잘 써가지고 아 이것도 좋겠지 하고 썼는데 이것도 되게 좋아요. 달바 워터풀 에센스 선크림. 여러분 이거 진짜 오랜만에 쓰는 것 같지 않나요? 제가 작년에 이걸 진짜 주구장창 쓰고 뭔가 진짜 질려서 올해는 좀 다른 걸 되게 많이 써봤거든요. 근데 뭔가 메이크업 하기 전에는 건성 기준으로 이게 제일 좋은 것 같아요. 라운드랜 선크림도 되게 좋긴 하거든요. get ready 찍을 때는 뭔가 메이크업을 빨리빨리빨리 하고 싶은 마음이 있는데 그래서 get ready 할 때는 조금 더 이거 쓰기가 좋은 것 같아요. 메이블린 핏미 매트 포어리스 파운데이션, 저는 백십 호를 가지고 왔습니다. 요즘에 파운데이션 중에서는 이거를 좀 더 잘 쓰고 있거든요. 올해 들어서 라네즈 걸 쓰니까 너무 뜨는 거예요. 진짜 각질 파티나 하고 진짜 난리더라고요. 피부가 약간 나이가 들어서 그런가 조금 조금씩 더 건조해지는 느낌? 해를 거듭할수록 진짜 건조해지는 게 심한 것 같아요, 여러분. 근데 이것도 건조한 느낌의 파데긴 한데요. 그래도 막 미친 듯이 땡기는 그런 느낌은 아니거든요. 그리고 또 진짜 얇게 발려요.
그래서 이게 지속력도 너무 좋아서 너무 마음에 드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요즘에 이것만 씁니다. 투쿨포스쿨 아트클래스 바이로덴 피니쉬 세팅 파우더. 그냥 색조 얹는 데만 가볍게 파우더 처리를 해줄게요. 근데 요즘에 제가 진짜 하는 게 없거든요. 하는 게 일 말고는 없어요. 왜냐하면 저의 삶의 낙이 좀 많이 사라져가지고 요즘에 그래서 내가 뭘 해야 재미있을까, 즐거울까 이런 걸 좀 생각하면서 살고 있긴 해요. 왜냐하면 국방부가 저의 행복을 앗아가가지고 요즘에 너무 심심하다고 해야 하나? 약간 시간이 남는다고 해야 하나? 약간 그런 느낌이거든요. 진짜 그래서 주변에 지금 덕질을 계속 하고 있는 친구들 보면 너무 부러워요. 메이블린 브로우 잉크 펜슬 카라 내추럴 브라운. 오늘 눈썹은 이걸로 그릴 거거든요. 지금 제 채널에서 일 년 동안 브로우를 바꾼 적이 없잖아요. 그래서 제가 브로우를 요즘에 이것저것 많이 써봤는데 이거 진짜 좋아요. 이것도 처음에 쓰기 전에 뭉치지만 않았으면 좋겠다 했는데 이거 진짜 괜찮아요. 근데 이게 어떤 브로우 카라냐면 엄청 얇은 브로우 카라거든요. 그리고 여기 뒤에 보면 색깔 바꿀 수 있는 카라도 같이 들어있어요. 근데 단점은 스크류 브러쉬가 없다. 그게 살짝 아쉽긴 합니다. 왜냐면 저는 스크류 브러쉬를 진짜 활용을 많이 해가지고. 근데 집에 어차피 스크류 브러쉬가 저는 많으니까 괜찮다. 근데 이거 만약에 구매하실 분들은 참고해주셨으면 좋겠어요. 뭔가 저는 진짜 찐한 느낌보다는 아무래도 이런 자연스러운 거를 좀 더 추구하기 때문에 이렇게 쓱쓱쓱쓱쓱 그려지거든요. 그래서 이거는 브로우 잘 못 그리시는 분들도 잘 쓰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아무튼 그래서 제가 덕질을 안 하니까 생각보다 돈이 남더라고요. 왜냐면 저 친구도 잘 안 만나잖아요. 귀찮아가지고. 제가 사월 말부터 한 오월 중순까지 진짜 미친 듯이 뭔가를 샀거든요. 뭔가 공허했나 봐요. 진짜 쇼핑을 쇼핑을 막 미쳤냐 할 정도로 샀는데, 그리고 또 저는 그런 약간 합리화가 있거든요. 아, 이거 어차피 더 영상에 소개하는 건데 <laughs> 이러면서 막 영상 투자비라면서 막 그러고 사거든요. 근데 그게 어느 날 갑자기 탁 현타가 오는 거예요. 그러고 갑자기 주식을 시작했어요. 진짜 약간 이 흐름이 진짜 이상하죠? 덕질 안 하는 지금 이 시기에 내 자산을 조금이라도 불려 놓을까라는 생각을 한 거예요. 지금 적금도 들고 있긴 하거든요. 적금을 좀 여러 개 두고 있는데 그중에서 하나가 콘서트 적금을 들었어요. 왜냐면 지난번에 좀 자금이 없어가지고 콘서트를 한 번밖에 못 간 게 너무 한탄스러워서 약간 애들 보고 싶을 때 적금을 넣는 약간 그런 게 하나 있는데 그걸로 한번 불려볼까? 이렇게 된 거죠. 근데 저는 주식은 진짜 나는 주식을 할 성격이 아니다라고 진짜 많이 생각을 했거든요. 왜냐하면 어떤 문제가 있으면 좀 그게 해결될 때까지 다른 걸 못해요, 저는. 그래서 주위에서 아, 니는 주식 같은 거 하면 안 되겠다 약간 이런 소리 진짜 많이 들었는데 진짜 갑자기 아, 주식 할래 이렇게 해가지고 공부를 진짜 얇게 했거든요. 처음에는 일단 국내 시장부터 했어요. 근데 이게 거의 초심자의 행운이라고 하더라고요. 처음 초심자들은 다 이득을 얻는다 약간 이렇게 하던데 그때 한창 테마주가 유행이었거든요. 막 전쟁 나고 막 이러니까. 그래서 그 테마주를 샀어요. 근데 저는 엄청 고액은 안 하고 소액으로 넣긴 했어요. 페리페라 잉크 볼 쉐딩 이 호 카카오 브라운. 그때 진짜 소액으로 이십씩 다섯 종목인가 네 종목인가? 저는 아직 한 번에 막 몇백 이렇게는 못하겠었어가지고 그냥 몇십씩 했거든요. 근데 그게 싹 다 빨간불이 뜬 거예요. 한 최고 수익이 십 퍼센트까지 갔었다. 제가 그때 제일 부진했어요. 갑자기 막 아침 한 열 시, 열한 시에 일어나는 사람이 여덟 시, 아홉 시에 일어나가지고 막 신문 읽고 경제 뉴스 보고 막 난리였거든요. 좀 빨간불 말고 파란불도 좀 많이 보고 했는데 결국 존버를 하니까 빨간불 뜨고 막 그런 거예요. 그래서 동시에 판 건 아니고 좀 시기를 보면서 최소한 오 퍼센트 정도는 이익을 보고 팔았거든요. 국내 시장은 저는 거의 단타로 보고 했기 때문에 그런 테마주는 장투하는 거 아니라고 하더라고요. 뭔가 국내 시장이 되게 쫄깃하더라고요, 심장이. 그래가지고 국내는 손절을 하고 외국 이티에프로 갈아탔습니다. 근데 지금 완전 불경기잖아요. 그래서 제 이티에프가 계속 맨날 들쑥날쑥하긴 하거든요. 근데 이거 어차피 적금처럼 넣은 거라서 안 보고 있습니다. 이렇게 해주고 저 요즘에 메이크업 할 때 여기 인중 부분도 엄청 빡세게 해주거든요. 요즘에 채원님을 되게 좋아하는데 옛날에 아이즈원 때 그 스타일링도 되게 좋아했는데 아 요즘 스타일링과 메이크업이 너무 예쁜 거예요. 근데 요즘에는 이렇게 인중을 좀 많이 음영을 주시더라고요. 뭔가 조금 더 동물스러워지는 느낌이라고 해야 하나요? 약간 이목구비 자체가 뭔가 좀 더 조밀조밀해지는 느낌이라서 요즘에 이렇게 해주는 거에 좀 빠졌습니다. 뮤드 숄 모먼트 아이섀도우 팔레트 삼 호 피치 메모리. 제가 이거 얼마 전에 구매를 했거든요. 근데 이거 진짜 마음에 들어요. 이게 팔레트가 진짜 이렇게 보면 다른 거랑 되게 비슷해 보이거든요. 근데 이거 하나하나 발색해보면 진짜 실용성 개쩔어요. 봄웜 분들한테 진짜 추천해드립니다. 그리고 여기 글리터 부분이 진짜 예쁘거든요. 애교살에 바르면 진짜 미쳤어요. 우선 여기 이 컬러로 눈 베이스 깔아줄게요. 근데 진짜 신기한 게 그런 열정을 쏟아 부을 때가 사라지다 보니까 이것저것 관심이 막 다른 거에 뻗치기 시작하긴 하더라고요. 근데 저는 덕질을 하고 싶다. 그리고 여러분들한테 살짝 스포를 할 게 있거든요. 제 주변 친구들한테도 몇 번 얘기를 했는데 원래 여기서는 얘기를 지금 안 하려고 했어요. 왜냐하면 제가 또 사정이 바뀌게 될 수도 있는 거고 또 저의 마음은 진짜 갈대거든요. 전 진짜 변덕이 심해요. 그냥 하지 말까? 약간 이렇게 될 수도 있긴 하거든요. 근데 막 거창한 건 아니에요. 제가 이사를 갈 생각입니다. 근데 지금 사는 집 계약이 아직 많이 남아있긴 하거든요. 그 다음에 이 컬러랑 이 컬러를 섞어가지고 쌍꺼풀 라인 쪽에 음영을 줄게요. 여기 집 만료가 되면 이사를 갈 건데 이번에도 지역을 바꿀 거예요. <laughs> 진짜 제 들이 늘 말하거든요. 니는 진짜 한 곳에서 정착을 절대 못할 것 같다. 약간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어디로 갈 거냐면 서울로 갈 겁니다. 근데 이게 완전 서울로 가게 될지 아니면 수도권으로 가게 될지는 아직 몰라요. 아직 머나먼 미래의 이야기라서 막 구체적으로 계획한 건 없는데 제가 파워 제이거든요. 그래서 어디 동네에 살면 좋을지 이런 거를 계속 보고 있어요. 그냥 네이버 부동산 이런 데에서 방을 보고 있는데 그게 매물 자체가 허위라고 해도 그런 대략적인 아 이런 동네는 이런 느낌의 집들이 있구나를 파악을 할 수 있으니까 그렇게 지금 계속 보고 있긴 하거든요. 근데 제 서울 사는 친구들한테도 몇 명한테도 얘기를 했어요. 근데 제 친구들은 다들 자기 동네로 와라. <laughs> 동네 친구가 되자 계속 이래가지고 일단은 뮤트하고 있습니다. 눈 밑에도 같이 음영을 줄게요. 근데 만약에 수도권으로 간다면 전세로 갈 것 같고 서울로 간다면 아마 월세로 가지 않을까 싶습니다. 저는 이번 연도 말고 다음 연도에는 무조건 집을 넓힐 생각이 있었어요. 무조건 넓은 데로 가야겠다라는 생각을 했는데 만약에 대구에서 넓히면 다른 지역으로 절대 못 갈 것 같은 거예요. 그런데 또 저는 이 지역이 막 괜찮긴 하지만 정착을 할 만한 동네는 아닌 것 같다라는 생각을 했어요. 이 컬러로 눈꼬리 쪽 음영을 줄게요. 그래서 그렇습니다. <laughs> 원래 만약에 내년에 이사 계획이 없었으면 제가 해외로 여행을 또 가고 막 이랬을 것 같긴 하거든요. 근데 일단은 이사 가는 것도 비용이 진짜 많이 들 거고 집 구하는데도 돈이 어느 정도 들 것 같아서 좀 큰 지출은 요즘엔 안 하려고 해요. 엄청 큼직큼직한 지출은? 제가 해외여행 가는 거는 내년 한 오월 달쯤에 갈 생각은 있고요. 올해는 이제 이사 자금을 모아야 돼가지고 요거를 눈두덩이에다가 발라줄게요. 이게 컬러감이 진짜 예쁜데 하... 이 팔레트는 진짜 봄웜 샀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글리터 좋아하시는 분들도. 키스미 히로인 메이크 스무스 리퀴드 아이라이너 이 호 브라운. 일단 아이라이너는 제가 말을 하면 진짜 망치거든요. 그래서 일단 이것만 후딱 그려줄게요. 그 다음에 이 컬러로 아이라인 좀 풀어줄게요. 그래서 왜 본가 쪽에 안 가고 서울로 가냐면 일단은 지금 크리에이터적으로 하고 있는 일이 모든 행사라고 해야 하나요? 그런 거와 브랜드 미팅이 다 서울에서 해요. 근데 저는 지방에 있으니까 한 번 서울로 갈 때 마음가짐이 아 갔다 와야지 이러고 짐을 바리바리바리 싸들고 갔다 오잖아요. 근데 서울이나 수도권에 살면 가벼운 마음가짐으로 왔다 갔다 할 수 있다는 점도 너무 마음에 들었고, 그리고 또 지금 친구들이 저는 서울에 조금 더 많긴 하거든요. 친구들이 다 취업을 서울로 해버려가지고, 그리고 조금 더 활동 범위랑 뭐 이런 누릴 수 있는 것들이 좀 더 늘어나니까, 그리고 콘서트나 페스티벌 같은 걸 하면 숙소를 또 따로 잡지 않아도 된다는 그런 게 너무 좋잖아요. 그래서 그냥 아싸리 이사를 결심을 했습니다. 왜냐면 제가 서울을 적게 가는 편도 아니고 한 번 갈 때마다 진짜 그 숙박비가 살짝 부담되긴 하거든요. 한 번 갈 때 솔직히 월세 수준으로 나오니까.
그다음에 이 컬러를 애교살에 좀 발라줄게요. 이게 애교살에 바르면 진짜 너무 예뻐요. 되게 은은하게 올라가는데 이게 채도감 있게 올라오거든요. 엄청 날리는 펄도 아니고 요즘에 이런 섀도우 팔레트 안에 있는 펄이 진짜 마음에 드는 게 없었는데 이거는 진짜 마음에 들어요. 이렇게 하고 앞쪽에도 조금만 같이 쓸어줬고 이거를 애교살에 조금 더 발라줄게요. 얘는 조금 더 입자가 있는 글리터라서 눈 가운데 좀 톡톡톡 발라줄게요. 이제 뷰러를 해줄 건데 여러분, 제가 <laughs> 지금 속눈썹 길이가 제 인생에서 제일 긴 길이거든요. 왜냐하면 속눈썹 영양제로 진짜 길러놨기 때문에 이렇게 제가 원하는 길이만큼 기른 후에 좀 귀찮아가지고 한 달 동안 안 발랐어요, 영양제를. 근데 어느 날 갑자기 여기 가운데 부분이 그냥 우수수수 빠진 거예요. 이게 절대 끊기거나 하는 게 아니라 그냥 진짜 힘없이 갑자기 쑥 빠졌어. 그래서 지금 여기 가운데 부분이 비었어요. 진짜 그때 너무 충격과 공포. 마지막 잎새 떨어지는 것 마냥 우수수 떨어져가지고 와, 이게 뭐야 이러고 지금 다시 또 열심히 <laughs> 바르고 있는데 약간 마음이 아픕니다. 그래서 오늘은 여기 가운데 부분 있잖아요. 여기는 그거 부분 속눈썹 좀 붙일게요. 키스미 히로인 메이크 롱앤컬 마스카라 공일 번. 이거 롱앤컬 쓰면 그래도 이렇게 부분적으로 붙인 거랑 어느 정도 연결이 되더라고요. 이거 제가 학창시절에 진짜 열심히 썼던 거거든요. 그때 썼을 때보다 조금 더 한 올 한 올 되는 느낌? 오늘 립은 페리페라 잉크 더 에어리 벨벳 이십이 호 확신의 피치상입니다. 이거 이번에 페리페라에서 복숭아 에디션으로 나온 거거든요. 원래 오늘은 제가 이거 말고 잘 쓰고 있는 글로우 립을 가지고 오려고 했는데 요게 더 신상이기도 하고 예뻐가지고 가지고 왔습니다. 저는 다섯 컬러 다 써봤거든요. 근데 그 중에서 봄웜 라이트 분들이 쓰기 좋은 거는 이십이 호인 것 같더라고요. 이거는 딱 예쁜 코랄 피치 컬러거든요. 근데 그냥 발랐을 때는 좀 비슷한 컬러가 많다라고 생각을 했는데 이 에어리 벨벳 라인이 이렇게 오버립하기 되게 좋은 라인이잖아요. 조금 손으로 퍼트려서 바르니까 훨씬 더 예쁘더라고요. 이런 느낌. 예쁘죠, 컬러? 이거 한 번 더 그냥 탁탁탁 발라줄게요. 만약에 봄웜이라서 컬러 고민하시는 분들은 무조건 이 컬러를 사세요. 이게 진짜 예뻐요. 스킨푸드 버터리 치크 케이크 트윈 사 호 코랄 타르트. 요거는 이번에 새로 나온 컬러잖아요. 그래서 이번에 깡나니 마켓을 제가 또 성공을 했거든요. 그냥 아무 생각 없이 했는데 성공을 했어요. 근데 나중에 보니까 엄청 대란이었다고 하더라고요. 근데 저는 이거 두 가지 컬러를 다 써봤거든요. 근데 인기가 제일 많은 거는 요거 애프리콧 요거트인데 저는 개인적으로 코랄 타르트가 훨씬 예뻤어요. 이 컬러가 살짝 쨍한 느낌처럼 보이긴 하거든요. 근데 바르면 요게 훨씬 예뻐요. 제가 메이크업 자체를 좀 채도감 있게 올라오는 걸 좋아해서 그런지는 모르겠는데 요거를 이렇게 퍼프에 묻혀가지고 섞어서 발라줄게요. 이게 가루 타입이라서 그냥 브러쉬로 발라도 되거든요. 근데 저는 개인적으로 이렇게 퍼프로 찍어서 바르는 게 조금 더 뭔가 물들듯이 발리는 느낌이라 가지고 이게 훨씬 예쁘더라고요. 이런 컬러. 저 애프리콧 요거트는 진짜 흰기가 많이 섞여 있어요. 그래서 엄청 하얗게 뽀용하게 올라오거든요. 근데 그런 컬러는 솔직히 되게 많다고 생각을 하기도 하고 저는 또 여러분들도 이제 아시겠지만 흰기가 섞인 걸 좋아는 하지만 엄청 하얗게 올라오는 건 안 좋아하잖아요. 그래서 저는 이게 훨씬 더 예쁜 것 같아요. 그리고 이게 파우더 타입이라서 어느 정도의 유분감도 살짝 잡혀서 되게 예뻐요. 그래서 만약에 이거 ongoing으로 나오신다면 무조건 사세요. 저는 그러면 이제 머리 고데기를 좀 하고 오도록 할게요. 이렇게 머리를 다 하고 왔습니다. 오늘 어떤 머리를 할까 하다가 제가 며칠 전에 어떤 영상을 찍고 그냥 반묶음을 한번 해봤거든요. 근데 오랜만에 하니까 너무 마음에 들어가지고 오늘도 이렇게 한번 반묶음으로 묶어봤습니다. 아무튼 오늘 제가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오늘 영상도 재밌게 잘 보셨나요? 제가 오늘 수다를 한번 떨어본다고 열심히 떨어봤는데 제대로 떨었는지 잘 모르겠어요. 그래도 여러분들이 재밌게 봐주셨으면 좋겠고요. 오늘 영상도 저 끝까지 함께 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오늘 영상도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하기 한 번씩 눌러주시고 그러면 우리는 다음 영상에서 더 좋은 모습으로 만나도록 합시다. 그럼 다음에 만나요. 안녕!